여러분, 혹시 한국 최초의 영화감독이 누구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나운규입니다. 그는 영화로 나라의 아픔을 전하고 독립을 외친 사람이었어요. 지금부터 대한민국 영화의 시작을 연 사람 나운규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나운규는 1902년 함경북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공부를 좋아했고 글과 그림에도 관심이 많았어요. 하지만 그의 어린 시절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나라가 일본에 빼앗긴 시기, 그는 늘 조국에 대해 고민하는 청년이 되었습니다. 나운규는 독립운동을 하다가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출소 후 그는 새로운 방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깨우고 싶어 했죠. 그가 선택한 건 바로 영화였습니다. 그는 배우가 되고 감독이 되기 위해 노력하며 한국 영화의 길을 처음으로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1926년 주인공 영진이 일제강점기에 고문을 당한 뒤 정신이 온전하지 못했는데 고향으로 돌아와 여동생과 마을 사람들 속에서 조용히 살아가지만 일본 경찰과 그에 협력하는 영진의 여동생을 괴롭히는 일본 경찰의 앞잡이를 낫으로 처단하고 그 순간 민요 아리랑이 영진이 끌려가는 동안에 나오며 비극적으로 끝나는 영화입니다. 상영되는 동안 관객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영화 속 아리랑 노래는 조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그의 영화를 두려워했고 검열, 감시, 심지어 또 다시 투옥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나운규는 멈추지 않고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그에게 영화는 무기가 아니라 진실을 전하는 목소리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겨우 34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너무 젊은 나이였지만 그가 남긴 발자취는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한국 영화의 시작은 바로 나운규였습니다. 한 사람의 용기가 한 나라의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나운규처럼 자신의 꿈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